감사합니다. 예. 파이팅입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이번 사월 십일은 한동훈 위원장과 함께 반드시 국민의힘이 승리하도록 모두가 힘을 모아야 됩니다.
어디? 어,
한단 국민의힘 화이팅!
화이팅.
감사합니다.
어, 어, 오케이.
아, 예, 좀 많이 좀 들어가있어. 아까 전- 아, 우리 박 대표님 아까 전에 한 칠십 분에 좀 잘 저기 오시면
어.
안쪽으로 들어갈게요.
아니, 나중에 하- 우리 같이 한번 찍고 한동훈 비대위원장님께 예, 보내드릴게요.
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.
좀 찍, 좀 많이 잘 찍어주세요.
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.
저쪽에 찍는 사람 없거든요.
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.
아, 나는 조경태 의원, 어, 올- 어, 같이 해야 돼.
예, 조경태요. 예, 그게 해야 된다고. 아니, 그러니까 이도 좀 찍어.
어, 같이. 어, 그건 내가 틈나면 찍을게. 어, 반상에 세 사람 올라갈 거야.
예, 틈나면. 예, 지금요.
어, 여기하고 세, 조경태하고 세 사람.
그러니까, 예.
어, 잠깐만요.
안녕하세요.
어, 형님.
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예.
예. 예, 반대쪽에 아, 집사람 만났습니다. 이런 지금 차만 커피가 있습니다. 아, 다 오셨니? 고맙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아, 더 좋습니다.
열심히 하셔. 파이팅입니다. 예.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필승입니다. 필승. 필승, 필승.